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주피터코인 상장하면서 상장 빔을 제대로 쏴주지도 못하고 밀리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제가 이거 한 시간 봉으로 띄워놨기 때문에 요렇게 계단식 하락인 것 같지만 일봉으로 보게 되면 내리꽂는 듯한 모습이다. 현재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런 코인 여러분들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고민되시겠죠? 자, 일단 정리를 조금 해드릴게요. 지금 사실 타이밍 아니에요. 제발 제발 상장할 때 제발 사지 마세요. 이유는 뭐냐면은 이렇게 뭔가 정돈되지 않은 차트에서 굳이 여러분들이 들어가면은 리스크가 커요. 리스크가 크고 대응을 어떻게 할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 그리고 갑자기 속절없이 빠지게 되면은 아, 나 이거 손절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감이 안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고점 대비해서 몇 퍼센트 밀렸죠? 딱 십 퍼센트 정도 밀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이런 코인을 욕심이 난다고 막 거래대금이 붙고 핫하다고 그런 이유로 굳이 바라보실 필요는 없는데 일단 관심 종목에는 넣어두셔야 돼요. 이게 업비트가 아니라 빗썸 차트입니다. 업비트는 아직 아니고요. 빗썸에 상장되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신규 상장한 코인은 어쨌든 따끈따끈한 루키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을 빼앗아 가요. 그래서 장이 살짝 위태롭거나 아니면 조금 지루해질 때 갑자기 매수세가 빡 하고 몰리면서 급등하는 현상들이 있다. 우리는 그런 타점을 노려가면서 주피터를 바라보고 신규 상장 코인을 바라볼 필요가 있다. 따라서 현재 이렇게 상장 당일에 난리 부르스를 칠 때 굳이 무리해서 매매할 필요는 전혀 없다. 차트 안정되고 사람들의 매수세가 갑자기 몰리면서 타점이 나올 때 그 타점을 공략하는 방식을 여러분들이 사용해 주신다면 주피터로는 크게 손해볼 일 없이 무조건 수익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게. 그래서 이런 코인은 여러분들 중기, 장기 이렇게 들고 가는 거 아니에요. 타점 나올 때 발라먹는 단기 전략 사용하셔야 돼. 이 단기 전략으로 발라먹는 그렇게 수익 내는 매매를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그런데 제가 단순히 차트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오늘 따끈따끈하게 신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 주피터에 대한 뉴스와 더불어서 사람들이 어떻게 주피터를 생각하고 있는지 커뮤니티 체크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피터는 애초에 솔라나 기반이기 때문에 근본이 있는 코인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솔라나가 이번 alt 폭등장에서 얼마나 힘있게 뚜벅뚜벅 올라가는지 기억하시죠? 그래서 주피터를 여러분들이 바라보실 때는 중장기로 바라보시는 것보다도 아, 솔라나를 기반으로 하니까 일단 기술력이라든지 어느 정도 근본은 있겠다. 하지만 타점이 나올 때 단기로 발라먹고 나와야겠다라는 전략을 사용하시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 솔라나라는 키워드 잊지 마시기를 바라고 이 주피터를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코인을 핸들링하는 건 실질적으로 세력들이죠. 전 세계 각 곳에 있는 고래 세력들이고 이런 고래 세력들이 사고 팔고 이 돈을 이동하는 데에 따라서 가격 자체가 변동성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고래 세력들을 추적하고 지갑을 트래킹을 하면서 어디에서 흔적을 남기는지 체크를 할 필요가 있다. 그런데 이 코인 정말 신규 상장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돈이 이동을 하고 유의미한 시그널을 남기는지 checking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 주피터 따끈따끈한 신규 상장 코인 타점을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이렇게 세력들을 기반으로 한 흔적 매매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크게 돈 잃을 일이 없고 세력들의 큰 흐름과 같이 발맞춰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수익률과 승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주피터 무조건 돈 버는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세력의 힘으로 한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이 받아가신다면 무조건 돈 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주피터뿐만 아니라 제가 여기다 보너스 코인까지 같이 보내드릴 건데 세력이 핸들링하는 코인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저 세력의 흔적을 토대로 한 제가 정말 어렵게 발굴해낸 보석 같은 코인인데요. 이 코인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잠잠하던 거래 대금에 빵 한번 신호탄이 쏘여지면서 크게 레벨업, 상승분을 반납하다가 개미털기 제대로 해주죠. 개미 탈탈탈탈 털었는데 이거를 다시 한번 세력이 받아먹고 매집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올려주는 흐름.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죠? 정확하게 눌림목이 왔어요. 눌렸는데 다시 한번 방향을 상방으로 틀어가는 그런 초입 구간에 있는 세력 핸들링 코인입니다. 차트뿐만이 아니라 제가 열심히 세력들의 흔적을 트래킹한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받아가신다면 무조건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타점을 공략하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랑 시간봉으로 제가 바꿔놨기 때문에 오래된 세력이 아니라 따끈따끈한 신규 세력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이 세력 핸들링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 제 개인 번호를 오픈해 놨습니다. 개인 번호를 오픈해 놓은 이유는 뭐냐면 제가 어렵게 발굴한 그런 보석 같은 세력 코인과 보석 같은 주피터 타점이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유료방 코인 업자들로부터 구독자 여러분들을 보호하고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를 이렇게 오픈해 놨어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이고 이 번호로 우리 여러분들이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한 번 한 번 확인하고 이 종목 이름과 타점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불편하시겠지만 유료방 업자들로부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런 세력 핸들링 코인을 포함한 이 주피터의 매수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 계시겠죠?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주피터 이렇게 세 글자 보내주세요. 주피터 타점과 더불어서 세력 코인 타점까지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종목들로 그리고 이런 세력 매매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계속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받아가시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주피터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세요. 이런 세력 매매를 여러분들이 직접 몸으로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